자, 프린트 풀어볼게요. 이거 대표유형 <clears throat> 온도와 열의 이동이고요. 이건 이제 일단은 얘가 상태가 어떤 상태인 줄 아셔야 되거든요. 이거는 고체지, 고체. 이 질서 정연하게 있는 상태. 이거는 이제 액체죠. 약간 이제 유동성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훨씬 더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고, 입자 사이의 거리도 멀고요. 기체죠. 어찌됐건 활발하게 움직이는, 그렇게 표현된 게 온도가 높은 겁니다. 그래서 다, 가, 나, 순 이게 맞네요. 입자 운동 에너지도 다, 가, 나, 순이 맞고요. 다, 가, 나 맞죠? 다, 가, 나. 그 다음에 열, 가한 열, 열도 다가 제일 높아야 되고요. 입자 사이의 거리 지금 다가 제일 멉니다. 그쵸? 기역, 니은 1번 골라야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자, <clears throat> 우리 주변에서 관찰할 수 있는 열의 전달에 대한 내용이다. 전도, 대류, 복사 구분하는 건데요. 햇빛은 저기 태양에서 지구까지 아무런 전달해 주는 거 없이 그냥 열 에너지가 직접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직접 전달되는 거를 복사라고 합니다. 복사. 그래서 양산 쓰면은 복사열을 막기 때문에 좀 시원해지는 거고, 그 다음에 숟가락이 점점 뜨거워지죠. 숟가락이 고체죠, 고체. 고체 물질을 따라 이동하는 것은 전도라고 합니다. 전도. 그다음 물이잖아, 물. 물이 액체죠, 액체. 액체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그 물질이 직접 이동하는 것은 대류라고 합니다. 사람이 많이 모인 곳에 가면 훈훈함을 느낀다. 사람한테 각각 나오는 복사 에너지가 있는 거예요. 각각 다 복사선이 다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건 복사입니다. 복사. 복전, 대복, 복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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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복. 1번. 답 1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공을 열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예. 공이 직접 이동되는 거는 전도구, 복사고요, 복사. 복사고요. 애들이 가만히 있는데 전달 해주죠. 이런 거는 전도입니다. 전도.
이 애가 직접 들고 이렇게 날라주죠. 그래서 물질이 직접 이동하는 것은 대류입니다. 대류. 근데 이거에 1번부터잖아. 1번, 그쵸? 이거를 이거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그쵸? 1번 전대복, 전대복. 예. 확인하면서 문제 곧 잘 푼 다음에 이상하게 답 쓰면 안 되겠죠, 그쵸? 확인하면서 좀 3번 답이고요. 보온병은 전도 대류 복사를 막는 장치가 있는 건데, 진공은 아무것도 없는 거기 때문에 전도와 대류를 막는 겁니다. 이 전도와 대류가 안 되게 하는 겁니다. 안 되게. 예. 열에 전달이 안 되게. 그 다음에 이 은 있지, 은. 은 도금된 유리 벽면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은도금 되면은 반짝반짝 해가지고요, 복사선을 반사를 해요. 반사. 그러니까 복사열을 반사를 합니다. 그 복사를 막는 겁니다. 옳지 않은 거. 자, 따뜻한 물의 열이 밖으로 전달되는 것을 막는다. 맞는 거고요. 은도금은 따뜻한 물에서 나오는 복사 에너지를 반사한다. 이게 막는 겁니다. 반사해서 막는 거예요. 이 보온병은 복사에 의한 열의 이동만 막을 수 있다. 아니죠. 예. 진공이기 때문에 전도와 대류도 막을 수 있습니다. 진공으로 된 부분은 공기를 채우면 단열이 잘 되지 않을 것이다. 맞아요. 사실 일반적으로는 공기를 채우는 게 단열이 더 잘 된다라고 배워. 근데 그거보다도 진공이면 더 잘 되는 거예요. 공기가 있으면은 사실 공기층이 있으면 이게 단열이 잘 되는 거 맞는데, 더 잘 되는 거는 진공 상태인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거. 공기는 전도에 의한 전달을 막기 때문에 좋은 단열재가 되는데, 진공은 더 잘 되는 거야. 이걸 좀 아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공기 채우면 단열 잘 되지 않는다. 이 문장만 외우면 안 되고요. 예, 보통은 공기 채우는 게 맞아요. 스타이로폼이라던가 니네들이 옷을 두껍게 입는다던가 이런 거는 공기층을 만드는 거고요. 여기에서는 진공이 더 잘 되는 겁니다. 차가운 물이 들어있을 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열이 전달되는 것을 그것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보온병이면서 보냉병도 되는 거예요. 예. 보온병이 차가운 것도 유지를 시켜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차가울 때는 안에서 그 바깥에서 안으로 전달되는 열이 있는데 그것도 막아주는 겁니다. 예. 이거 맞는 이야기야. 그래서 3번 답이고요.
자, 효과적인 단열재를 찾는 거죠. 비닐랩을 씌우는 게 좋냐, 아니면 종이냐, 손수건이냐, 알루미늄 호일이냐 해봤더니 지금 차가운 물로 했군요. 차가운 물로. 그죠? 그러면 바깥쪽이 더 따뜻하니까 온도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애, 그게 안 좋은 거예요. 만약에 따뜻한 물로 했으면 온도가 좀 덜 떨어지는 애가 좋은 거예요. 근데 지금 차가운 물로 했기 때문에 가장 효과가 큰 것은 알루미늄 호일이네. 조금 의외네. 2네요, 2. 알루미늄 호일이 조금 올라갔습니다. 이거는 이제 알루미늄 호일이 복사선을 차단해서 그런 거긴 한데 약간 의외네. 아, 이건 아예 랩이구나. 뭐 비닐 포장이 아니라. 뭐 그럴 수 있겠습니다. 복사선 차단을 한 거군요. 하여튼 가장 효과적인 것은 4번이고, 이렇다라 여기서 이 문제에서 알루미늄 호일이라고 해서 모두 다 알루미늄 호일이 아니에요. 예. 보통 알루미늄 호일은 금속이기 때문에 사실은 열 전달이 더 잘 돼요, 원래. 근데 여기에서는 좀 약간 간격을 두고, 내 생각에는 좀 간격을 두고 하지 않았을까. 그럼 복사선은 차단을 잘합니다. 반짝반짝하기 때문에. 약간 의외이긴 합니다, 지금. 알루미늄 호일이 좋은 단열재가 아니야. 여기서만 <laughs> 그런 거야. 이 문제에서만. 알루미늄 호일로 감싸면은 온도가 잘 유지되는 게 사실 아니에요. 금속은 열 전달이 더 잘 됩니다. 자, 실험 결과에 대한 설명을 옳은 거. 자, 온도 변화가 적을수록 단열 효과가 좋은 것이고, 생수통을 감싼 물질들이 열의 이동을 막아주는 거 맞고요. 자, 20분 후 가장 온도 변화가 큰 생수통은 A일 것이다. 지금 이제 뭐 이거 20분까지 했는데, 예. 어? 이상하네. B, 왜 BCD로 써져 있지? A는 뺐구나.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A가 없어가지고 그렇군요. 맞는 것 같은데 5번. 왜냐면 5번은 아예 A는 아예 단열재를 아예 안 쓴 거거든요. 잠깐만, 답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5번이 맞긴 하네. 그러니까 A는 단열재가 지금 없습니다. 여기 실험 결과는 BCD부터 써져 있구나. 그래서 5번이 답이네요. 6번에 5번이고요.
넘어갈게요. 7번. 자, 냉난방기구를 설치한다. 난방기는 아래쪽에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대류 때문에 따뜻해진 공기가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있어서 나를 데워주고 올라가는 게 좋잖아. 어? 근데 냉방기는 위쪽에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차가운 바람이 아래로 내려오니까 따뜻해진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요. 난방기는 A 위치에 설치하는 게 좋겠고, 차가운 공기는 내려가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냉방기는 B 위치에 설치하는 게 좋겠습니다. 위로 A, 아래로 B. 2번 답이고요. 다음은 온도가 서로 다른 물체 A, B, C, D를 접촉시켰을 때 열의 이동인데, A에서 B로 이동한다라는 것은 온도를 물어봤잖아요. 온도는 A가 더 높은 거예요. 열은 높은 데서, 온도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이동하는 거니까. B에서 D로 갔죠? 그러면 B가 더 높은 겁니다. C에서 A로 갔으면 C가 더 높은 겁니다. 그 다음에 B에서 D였구나. 근데 D에서 E로 갔죠? 그러면 D가 더 높은 겁니다. 이해하시죠? 그쵸? 그래서 가장 높은 애는 C가 되겠네요. 3번 답이고요. 자, A가 따뜻한 물이었고, 따뜻한 물질이었고, B가 차가운 물질이었는데 나중에 열 평형에 도달한 거죠. 그럼 A에서 B로 열이 이동한 거죠. 열이 A에서 B로 오른 거. A에 비해 온도 변화 같다. 안 같은데, 안 같은 이유는 양이 달라서 그래요. 양이 달라서. 그러니까 지금 A 같은 경우에 30도가 낮아졌는데, 그쵸? 예. 근데 여기는 10도 올라갔잖아. 10도 올라갔죠? 그럼 B가 양이 많아서 그런 겁니다. B가. 온도 변화가 같은 거 아니고, 열 평형 온도는 30도씨고 지금 A가 잃은 열량과 B가 얻은 열량 다르다가 같다. 이거 중요한데, 이거 A가 잃어버린 거를 B한테 주는 거기 때문에 A가 잃은 열량과 B가 얻은 열량은 같은 겁니다. 이거 중요해요. 같다라는 거. 시간이 지날수록 열의 이동량은 감소하였다. 감소하는 거 맞는데 왜 그러냐면 요 처음에는 온도차가 많이 나기 때문에 많이 이동해요. 그러면은 이 그래프가 많이 꺾여. 근데 나중에 조금만 이렇게 꺾이는 이유가 열의 이동량이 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의 이동량은 감소한 게 맞아요. 이해가시죠? 온도차가 많이 나면 많이 많이 이동하는 거고, 나중에 조금 이동하다가 같아지는 거죠. 이때부터는 열의 이동량이 없죠. 열 평형 상태에 도달했으니까. 됐지요?